번째 여러분들하고 만나게 되네요. 저도 이제 조금 편안해지고 있습니다. 어때요? 요즘에 굉장히 덥죠, 날이. 뉴스를 들어보니까 지금 100년 만에 더위가 찾아온다 그래요. 그래서 정말 여름을 잘 우리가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코로나가 종식될 듯 종식될 듯 하면서도 아직 끝나지 않아서 또 우리를 애태우고 있는데, 이럴 때 우리를 아주 시원하게 해줄 음식을 제가 오늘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 며칠 전에 새로운 제품이 나왔죠. 국산 메밀 수연 소면. 여름에 우리가 즐겨 먹는 음식 중에 메밀을 빼놓을 수가 없는데, 메밀은 정말 우리 몸에 너무 좋아요. 어떤 면이 좋냐면, 첫째, 우리가 더위 먹었을 때 우리 몸을 이렇게 차갑게 식혀주는 역할도 하고, 메밀의 섬유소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그 섬유소가 우리 몸에 있는 여러 가지 노폐물이나
사장님, 갑자기 소리가 안 들려요.
인데 이게 나와서 너무 반가워요. 그래서 오늘 제가 이 메밀을 활용한 요리를 보여드릴 건데, 사실 이 요리를 할 때 제일 우리가 신경 쓰이는 게 메밀에 찍어 먹는 그 소스죠.
사장님.
근데 그 소스도 암웨이에서 이게 달인 맛간장 소스라는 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는 표고버섯, 다시마, 가쓰오부시, 굉장히 감칠맛을 내는 여러 가지 성분들이 같이 들어있기 때문에 내가 따로 국물을 내지 않아도 아주 간편하게 국물을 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알려드릴 텐데, 지금 1인 기준으로 했을 때 이거 맛간장 한 테이블 스푼에다가 물을 5스푼 이렇게 붓게 돼요. 내가 이 양으로는 난 좀 부족한 것 같아. 그러면 이 비율로 5대1 비율로 더 양을 늘려서 준비를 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게 이렇게 미적지근하면은 먹을 때 맛이 없죠. 그래서 이거를 먼저 만들어 두시고 이걸 냉동실에 잠깐 넣어 두셨다가 이따 드시기 직전에 꺼내서 드시면 굉장히 시원하게 바꿀 수가 있어요. 자, 이제 냉동실로 가겠습니다. 그래서 잠깐 냉동실에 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메밀에 함께 곁들일 재료들을 준비를 할 건데요. 제가 여기 지금 쪽파는 제가 미리 준비를 해놨어요. 그래서 쪽파를 먼저 이렇게 담아 놓겠습니다. 그래서 쪽파를 준비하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무를 곁들이게 되는데요. 무는 무 자체가 굉장히 우리 위를 편안하게 해주는 역할을 할 뿐만 아니라 그 메밀에 약간 남아있는 독성을 이 무가 중화를 시켜준다 그래요. 그래서 굉장히 메밀과 궁합이 잘 맞는 재료라고 할 수가 있는데 이거를 이런 그 강판에다가 갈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무를 갈게 되면 굉장히 무즙이 많이 나오게 되는데요. 자, 이렇게 갈고 자, 이게 제가 한번 좀 시끄럽지만 한번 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그런데 여기 물을 이렇게 갈게 되면 굉장히 즙이 많이 나와요. 이걸 그대로 쓰기보다는 이거를 한번 대보자기에 넣어서 살짝 물을 짜줍니다. 그래서 모양을 동그랗게 예쁘게 빚으셔서 또 음식이 맛도 맛이지만 보는 맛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동글동글 빚으셔서 또 이렇게 준비를 해 놓으시면 두 번째 고명 준비가 끝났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고명은 김인데요. 암웨이에서 산소마을 전통김이라고 하는 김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이게 지금 땅끝마을 그 해남에서 아주 청정지역에서 화학적인 처리를 전혀 하지 않은 유기농 김을 가지고 만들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들어간 해바라기 유라든가 어떤 기름들이 전부 유기농으로 국산 참기름 이런 걸 쓰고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우리가 안심하고 쓸 수 있게 되는데, 자, 이런 그 김을 갖다가 내가 우리 그 팬을 이용해서 간단하게 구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10단에다가 지금 김을 올려놓겠습니다. 아니요, 12단에 놓으셔도 될 것 같아요. 이게 놓고 금세 구워집니다. 한 30초면은 구워져요. 그래서 한 15초 있다가 뒤집어서 또 나머지 15초 정도를 구우면 될 것 같아요. 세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여기 좀 비춰주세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게 약간 오징어처럼 이렇게 오그라드는 게 보이시죠?
아, 조미김 있으시면 그냥 그대로 쓰시면 되고요. 집에 저는 조미김이 없어서 생김을 지금 굽고 있어요. 자, 그래서 이렇게 앞뒤로 살짝만 구워주시면 되겠습니다. 다 됐어요. 자, 그래서 이렇게 구워진 김을 잘 접어줄게요. 한 번, 또 두 번, 세 번. 그래서 이거를 펴서 잘라줄게요. 또 자르고 줄 맞춰서 자, 이렇게 자르고 다시 자르고 다시 한번 잘라줄게요. 자, 이렇게 자르고 다시 한번 이렇게 잘게 잘게 잘라주시면 되겠습니다. 1인분에 김 한 장이면 딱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한 장만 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하는 재료 분량은 1인분이에요. 그래서 이 메밀국수 수연소면 한 통에 이런 메밀이 가닥이 총 8개가 들어있는데 1인분이 두 묶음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4인 가족이 딱 한 끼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분량이에요. 자, 이렇게 김이 준비가 됐으면 김도 이렇게 옆에 예쁘게 담아주시고, 자, 이렇게 해서 고명이 준비가 되었습니다. 자, 고명으로 가볼까요? 자, 제가 미리 이렇게 세팅을 했습니다. 자, 여기 보면은 제가 보여드리지 않은 재료가 한 가지가 있는데 와사비지요. 제가 이거는 지금 뭐냐면은 와사비가 여러분들 그동안 어떤 와사비를 드셨어요? 아, 보통 분말을 사서 물에 개서 많이 드시죠? 아니면은 튜브 형태로 드실 텐데, 원래 와사비는 이렇게 십자화가 그 식물의 뿌리 부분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갈아서 사실 먹는 게 제일 좋죠. 이렇게 분말로 돼 있거나 이렇게 튜브 형태로 돼 있는 거에는 아무래도 그 보존제 같은 첨가물들이 들어가서 조금 이런 게 신경 쓰이신다 그러면은 생와사비를 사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이번에 사봤는데 생각보다 조금 비쌉니다. 그래서 이거는 알아서 선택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와사비가 굉장히 좋은데 몸에 굉장히 좋아요. 어떤 면에서 좋냐면 이게 그 균을 살균하는데 굉장히 탁월하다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회 같은 걸 먹을 때 그런 균들이 굉장히 신경이 쓰이잖아요. 근데 이런 와사비를 곁들이면 그런 걱정 없이 안심하고 이렇게 먹을 수가 있고 강력한 이게 항산화제이자 항암제래요. 그래서 음식과 함께 고기 먹을 때도 이렇게 같이 곁들여 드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미리 이렇게 예쁘게 갈아놨습니다. 자, 이게 없으실 땐 이렇게 간단하게 생와사비를 갈아 놓은 이런 와사비를 쓰셔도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이제 드디어 본격적으로 면을 삶아 보도록 할 텐데요. 자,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오늘 1인분 딱 2개. 자, 그래서 물을, 아이고, 제가 끓여야 되는데 깜빡 잊었네요. <laughs> 자, 지금 그 인덕션에 요즘에 그 프로모션을 하고 있죠. 이게 원래 PB가 20만 점이 안 돼요. 그래서 이걸 단독으로 구매하게 됐을 때 캐시백이 전혀 없죠. 근데 이번에 사게 되면은 20만 점이 훌쩍 넘습니다. 그래서 단독으로 인덕션만 구매하셔도 3% 이상의 캐시백을 받게 되셔서 조금 그래도 경제적으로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게 없으신 분들은 많이 장만을 해주시기 바래요. 근데 제가 이 인덕션을 쓰면서 너무 감동했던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이런 물을 끓일 때인데, 이 옆에 이렇게 우리가 그 편리하게 전기 포트를 이용해서 커피물 같은 걸 끓이잖아요. 근데 제가 진짜 테스트를 해봤어요. 어느 게 더 빨리 끓는가. 근데 이 전기 포트에 가득 담아서 물을 끓였을 때보다 저희 인덕션에서 물을 끓였을 때 훨씬 빨리 물이 끓는 걸 제가 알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다른 타사 제품에서도 인덕션들이 나오고 있지만 사실 저희 인덕션에서 한 10단 정도의 화력밖에 되지가 않아요. 그래서 빨리 열을 가해야 되는 요리를 할 때 조금 답답함을 느낄 수가 있는데 저희는 12단까지 강력한 화력을 제공하기 때문에 굉장히 요리를 쉽고 빠르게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시간이라던가 여러 가지 메뉴 세팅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튀긴다거나 오븐 요리를 한다거나 죽을 한다거나 할 때 굉장히 쉽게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각종 안전장치가 아주 철저하게 되어 있어서 인덕션으로 인한 우리가 예상할 수 있는 여러 가지 그 사고들을 철저히 예방해 줄 수 있는 아주 안전한 그 조리 도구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제가 물을 끓이고 있습니다. 네.
생와사비를 하면 되는, 생각보다 생와사비가 조금 무보다도 단단하더라고요. 제가 실제 갈아보니까. 그래서 이런 강판으로 와사비를 가는 거는 조금 위험한 것 같아요. 제가 갈아보니까 너무 강하기 때문에. 그래서 와사비를 가실 때는 그냥 집에 있는 그런 그라인더, 이런 분쇄기 같은 거 있죠? 이런 걸 이용하셔서 이렇게 갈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또 궁금한 거 있으실까요? <laughs> 네. <clears throat> 자, 물이 끓어야지 되는데 제가 무슨 얘기를 또 해드릴까요? 네, 메밀 이야기를 조금 더 해볼까요? 자, 이 메밀은 그 수연소면이라는 브랜드에서 나와요. 근데 수연이라는 게 무슨 뜻이냐면은 손으로 잡아 늘렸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다 수제로 손으로 직접 다 만들었다는 거죠. 기계로 뽑은 게 아니라 이 수연소면을 만든 회사 창립자께서 성함이 강기탁 선생님이신데 이분이 이 일본에 가셔가지고 이 제면 기술을 배워오셨는데 그때가 1970년대더라고요. 제가 딱 태어난 해죠. 정말 오래전부터 3대에 걸쳐서 오랫동안 이 제면 기술을 연구해 왔기 때문에 정말 다른 어떤 곳에서 사시는 메밀보다도 굉장히 맛있다는 거를 알 수가 있을 거예요. 근데 메밀이 특성이 있어요. 어떤 특성이냐면은 밀가루에 비해서 글루텐이 전혀 없습니다. 메밀은. 그래서 메밀로 100% 메밀면을 만들게 되면은 메밀이 찰기나 끈기나 이런 게 전혀 없이 뚝뚝뚝뚝 끊어지게 돼요. 그래서 메밀로만 100%에서 만든 면은 사실은 그렇게 맛이 없어요. 그 식감이 별로 좋지 않고. 그래서 대부분의 메밀면은 밀가루를 함께 섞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제품도 역시 그 밀가루를 같이 섞었고요. 네. 네, 물이 아직 좀 더 끓어야 되겠네요. 그래서 100%가 메밀 100%가 꼭 그 면에 있어서 좋은 거는 아니라는 걸 알고 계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이 면은 12단계 공정과 무려 8번의 숙성을 거쳐서 만들었답니다. 네. <laughs> 요리가 너무 간단해서, 참, 그리고 제가 한 가지 더 요리 재료를 소개를 해야 될 텐데, 이게 무순이에요. 이거는 이따가 그 면 위에다가 그 장식을 해줄 거예요. 자, 그리고 제가 이 요리를 준비하면서 제일 신경을 썼던 게 뭐냐면은 면을 어떻게 하면은 탄력 있게 삶을 것인가, 그리고 어떻게 하면 예쁘게 담을 것인가, 이게 저의 굉장히 중요한 관건이었어요. 근데 중요한 게 뭐냐면은 이 요리를 하기 전에 잠깐 여기 비춰주시겠어요? 이렇게 얼음을 미리 준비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이게 물을 데치자마자, 면을 데치자마자 바로 얼음물에 담궈줘야만 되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준비하시기 전에 미리 얼음을 준비를 꼭 해주시고요.
그리고 지금 제가 이렇게 이 면을 담을 수 있는 그릇도 장만을 했는데 인터넷에서 굉장히 저렴하게 지금 팔고 있어요. 그래서 저도 이 기회에 장만을 해서 식구들한테 만들어 줬더니 너무너무 여기가 일식집이 아니냐며 굉장히 좋아했습니다. 네, 자 이제 드디어 끓는 소리가 들리네요. 자, 이렇게 끓기 시작하면은 얘를 하는데 정말 정확하게 딱 4분을 끓여주시면 돼요. 딱 4분을 끓여주시면 되는데 중간에 뭐냐면은 한번 부르르 끓어올릴 때 한번 찬물을 한번 부어주셔야 돼요. 그래야 그 훨씬 탄력 있게 삶아집니다. 그래서 자, 제가 부을 때 가까이 비춰주시면 면을 이렇게 부채 모양으로 이렇게 흔들면서 이렇게 면을 부어주시면은 얘네들이 달라붙지 않고 잘 될 수 있겠죠. 그렇게 해서 4분간 끓여주시는 건데 잘 시간을 보고 계시다가 2분이 되었을 때 물을 옆에 준비해 두셨다가 한번 부어주시고 나머지 4분을 채우셔서 불을 끄시면 완벽한 상태가 됩니다. 네. 아, 또 시간이 남아서 제가 <laughs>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릴까요? 저쪽에 가서 우리 그 자외선 차단제를 잠깐 제가 소개를 시켜드리고 싶네요. 자, 요거는 제가 이 자리에 본품을 놔뒀었는데 어저께 어떤 분이 가져가셔서 이렇게 미니가 있게 됐는데, 요즘에 햇빛이 점점점 강해져서 자외선 차단제가 정말 필요한 때죠. 그래서 햇빛이 정말 강해서 지금 새로 나온 게 SPF 50 지수가 굉장히 높아졌어요. 그리고 PA 플러스가 무려 4개죠. 그래서 이거는 뭐냐면은 굉장히 나노 입자보다 입자가 커서 피부 깊숙이 스며들지 않고 나쁜 성분이 그 위에 깊숙이 스며들지 않고 이렇게 피부를 보호하게 되어 있고요. 백탁 현상이 없을 뿐만 아니라 발랐을 때 끈적임도 없고 진정 성분이 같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그 햇빛에 의해서 이렇게 성난 그런 피부 상태를 얘가 말끔하게 그 진정시켜 주는데요. 제가 이걸 발라보니까 향이 아주 좋은 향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정말 요즘에 많이 소개하고 나누는 제품입니다. 네, 다시 우리 요리가 어찌 되고 있나 가볼까요? 오늘 좀 정신이 없나요? <laughs> 네, 자, 이제 자, 딱 2분이 되었어요. 자, 이때 지금 면 와서 빚어주시면 이렇게 물이 팔팔 끓고 있을 때 이럴 때 물을 이제 부어줍니다. 네, 다시 이제 또 2분이 남았으니까 2분을 또 기다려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또 무슨 얘기를 할까요? 진짜 시간이 남네요, 오늘 <laughs> 여러 가지로. 혹시 질문이 있으신가요? 카톡방에다 질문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 시간 잠깐 2분 동안에 제가 지금 인터넷을 찾아보니까 사실 그 암웨이 레시피에 이 레시피가 어디에 있냐면요. 우리 암웨이 그 수연수면 메밀이 나온 그 제품 설명을 눌러보면 그 밑에 이 메밀국수를 만드는 레시피가 거기 나와 있어요. 그래서 제가 보여드리면 메밀국수 4묶음당 무 100g, 쪽파 1큰술, 와사비 한 작은술, 구운 김, 달인 맛간장 소스 1큰술 이렇게 레시피가 다 나와 있으니까 혹시라도 이게 양이 궁금하신 분들은 직접 암웨이 앱에 들어가셔가지고 그 레시피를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자, 이제 거의 다 됐습니다. 한번 제가 이렇게 저어주도록 할게요. 아, 제가 빼먹은 얘기가 한 가지가 있네요. 제가 이걸 차리다 보니까 아유, 말하려고 그랬더니 또 다 됐어요. 자, 바로 가서 이렇게 부어주시고요. 바로 그 얼음물을 준비해놨던 얼음물을 바로 식혀주셔야 돼요. 자, 바로 식혀주시고 바로 찬물에다가 얘를 진짜 얼음을 많이 넣고 바로 얼음물로 씻으셔야 돼요. 자, 이렇게 얼음으로 바로 해줘야만 얘가 탱글탱글한 탱글탱글함을 유지할 수가 있어요. 자, 아까 하려다가 빼먹은 말이 뭐냐면은 제가 이걸 차리다 보니까 전부 다 야채잖아요. 그래서 이게 한 끼 식사로 하기에는 단백질이 좀 부족한 게 아닐까? 제가 그런 생각을 해서 함께 고기 같은 걸 곁들여야 할까? 제가 고민을 했어요. 근데 공부를 해보니까 이 메밀에 두부보다도 더 많은 아미노산이, 그러니까 단백질이 들어있더라고요. 그래서 한 끼 식사로 조금도 부족함이 없는 그런 완벽한 식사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뭘 보여드리려고 하냐면은 사실 이거를 탱글탱글하게 하는 것도 중요한데 먹음직하게 담는 것도 되게 중요하더라고요. 근데 이게 면의 길이가 상당히 짧기 때문에 이거를 한 손가락으로 얘네들을 이렇게 흔들어 주시면 이게 좀 펴져요. 그래서 이렇게 펴진 상태에서 한 손가락으로 얘네들을 감아줍니다. 그래서 지금 이거를 두 덩어리를 만들 거예요, 제가. 그래서 이렇게 해서 돌돌돌 말아주시면 보기에도 먹음직스럽고 예쁜, 자, 한 요 정도면은 한 개가 만들어졌어요. 자, 그래서 그대로 잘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모아주시고 또 같은 방법으로 제가 이거를 별거 아니지만 <laughs> 어떻게 하면 이 면을 예쁘게 담을 수 있을까 좀 연구를 했거든요. 근데 참 요즘에 유튜브에 가보면은 없는 게 없잖아요. 그래서 이 면을 이쁘게 담는 방법도 잘 소개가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방법으로. 근데 사실 이게 지금 메밀면이 되게 짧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돌돌돌 감아주시면 되지만, 국수 같은 경우는 이거보다 일반적으로 길이가 조금 더 길기 때문에 냉면이나 이런 게, 그런 거는 이렇게 감고 마지막에 여자 어린아이들 머리 따주듯이 마지막으로 좀 이렇게 꼬아서 또아리를 틀어주시면 되는데, 이건 짧기 때문에 그렇게 할 길이가 나오지가 않죠. 그래서 이렇게 계속 감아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잘 담아 보도록 할게요. 자, 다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얼음을 이렇게 얹어 주시고요. 자, 아까 그 무순 준비했던 무순을 이제 여기다가 이렇게 얹어 주시면, 여기가 일식집인가? 네, 솔직히 제가 계산을 해봤어요. 이게 메밀국수를 우리가 이렇게 가서 전문집에 가서 먹으면 얼마죠? 한 7, 8천 원? 비싼 곳은 10,000원? 아마 그 정도 할 것 같아요. 근데 이 저거 한 메밀통 저거 한 통, 그러니까 즉 4인분에 9,600원, 그러니까 1인분에 한 2, 3천 원 그 정도기 때문에 굉장히 저렴하게 먹을 수가 있죠. 자, 아까 냉동실에 넣어놨던 장국을 꺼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해서 짜잔! 이렇게 정말 예쁜, 네, 이게 뭐죠 이거? <laughs> 예쁜 게 준비가 되었어요. 네, 먹음직스럽죠? 네, 저희 식구들이 정말 제가 이렇게 차려줬더니 와, 엄마 여기 일식집 아니야? 이렇게 굉장히 감동을 하고 실제 이거 면을 먹었을 때 이 탱글탱글함에 놀라고 정말 맛있게 먹었어요. 그래서 저희 가족의 올 여름에 아주 잘 즐겨 먹을 좋은 아이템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그렇게 생각하시죠? 네, 이제 드실 때 각자 취향에 따라 김과 와사비, 그다음에 무 이런 쪽파를 아까 만들어놨던 장국에다가 이렇게 적당히 취향껏 넣으시고 이거를 적셔서 이렇게 드시면 되겠습니다. 네, 김수영 사장님이 와서 먼저 드셔보셨는데 어땠어요?
시원하고 너무 맛있어요.
<laughs> 짱이었죠?
네, 짱이에요.
네. 네, 여러분도 올 여름 아메이 메밀국수와 함께 시원한 여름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다음에 또 봬요.